안녕하십니까, 지엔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수도권에 있는 그 나인홀 노캐디 퍼블릭 골프장의 연습 겸 소개도 해드릴 겸 그렇게 나왔거든요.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골프장은 블루원 용인CC입니다. 여기는 정규홀 18홀 코스가 있고요. 그리고 별도로 동코스라 그래서 9홀 노캐디 코스가 있어요. 골프 연습이나 이런 거 하실 분들은 가볍게 와가지고 9홀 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9홀 두 바퀴 18홀도 치실 수 있는 노캐디 골프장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2인 예약도 됩니다. 2인 예약도 되긴 하는데 주말에는 2인 예약을 받고서 조인을 시키는 경우가 많아서 주말에는 2인은 되지만 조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 그 부분 알아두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요. 골프장은 안으로 들어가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지금 현재 기온이 17도예요. 아직은 겨울인데 봄을 느끼고 있습니다.
체온 측정 중이니 가까이 와주세요. 정상 체온입니다.
클럽하우스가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라커룸은 이쪽에 있는데 저희는 라커를 이용을 안 할 거기 때문에 내려갈 일은 없고요. 이쪽으로는 식당 들어가는 길이고요. 식당도 오늘은 이용할 일이 없습니다.
근데 어떤, 시간은
여기가 셀프 라운드다 보니까 백을 저희가 다 실어야 됩니다. 저희가 2시 35분 티업인데 카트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희 백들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서 저희가 직접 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니, 이거 끼워야죠.
여기다가
여기다가
중간에.
이렇게 놓고 꽉 조인 다음에 조여서 이렇게 닫으면
닫어. 끝.
이렇게 직접 백도 다 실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찌프로는 박프로님한테 채 갖다 주는 걸 하고 2만원을 받기로 했답니다.
뭔가 어색한데?
받았습니다, 이미.
와우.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캐디 역할 중에 일부분이라 2만원만.
와우.
닦아주는 것까지 하면 4만, 5만원 받기로 했는데 그거는 박프로님이 안 하시겠답니다.
아, 너무 비싸요. 아, 진짜.
비싸, 비싸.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퍼터하고 이거 56도 빼놓을까?
아니, 뭐.
열심히 지금 시작부터 캐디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60m 안에서는 못 치시고요.
아, 60m요?
네네.
60m S 치겠습니다.
네, S 꺼내놓을게요.
네, 네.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S예요.
<laughs> 그러면 S를.
이거 케이스 비싼 거니까 이거 잘 관리해 주셔야 돼요.
네네네.
비싼 거.
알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 커버는요, 제가 7번하고 P하고 S하고 3개만 많이 쓰거든요.
네. 이따가 뺄게요, 그럼.
네, 네, 네.
네네. 오케이.
이거 라이언 이쁘게 잘 잡아주시고요.
됐고.
박프로님이 과연 오늘 9홀 중에 진상을 안 부릴 것인지. <laughs> 자, 스타트하우스 쪽의 모습인데요. 이쪽에는 연습 그린인데 닫아놨네요. 닫아놓고 저희가 아마 이쪽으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맞네, 맞네. 빡.
여기 달려있는 데 가보시면 돼요.
네?
길만 잘 찾아주면 돼. 내 길을 잘 못 찾아. 네.
따라가시면 되시고, 뭐 오늘은 조금 밀리니까 진행은 크게 뭐 문제 되실 건 같진 않아요. 네.
화이팅! 왼쪽.
안 돼, 안 돼.
촉촉촉촉촉촉촉.
아, good shot.
아이고 샷. 똑바로 잘 갔다. 바람이 좀 불고 있고요.
우측 벙커 왼쪽으로 치시면 됩니다.
네.
네. 힘 빼시고.
박프로님 오랜만에 나와서 첫 홀 티샷입니다. 아, 나쁘지 않은데 벙커 가능성이.
벙커로 가나 보다.
나무. 똑바로 맞바람.
똑바로 갔어.
똑바로 쭉 나갔어.
아이고 샷.
아이고 샷. 조금 짧을 것 같다. 지금 바람이 좌에서 우로 부니까 왼쪽으로 페이드를 걸어서 공을 딱 쳐서 그린에 올린다는 얘기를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
아, 오늘 노캐디라 쉽지가 않네요. 녹록지가 않습니다. 올라갔는데 조금 길 것도 같고 아닐 것도 같고. 야, 피디님의 공은 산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넘어가!
넘어갔어!
오케이, good shot!
그린 앞! 나라는 자리에서 두 부부의 샷입니다. 열심히 캐디 노릇을 해주는 찌프로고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이거 또 나쁘지 않아요.
다 올라가고 있어 지금. 어우,
잘 쳤다.
Good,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니야, 3명이야.
어우, 잘 쳤다. 오케이.
이거 맞아? 피디님 믿어도 돼요?
네.
봅시다.
오케이.
이거 맞아?
<laughs>
맞아요. 확실합니다. 확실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 중간에 오, good shot.
Good shot.
왼쪽 똑바로 나무.
홀이 좀 어디로 쳐야 될지 조금 애매하게 생기긴 했어요.
이거 벙커. 자,
아, good shot.
Good shot.
자, 앞으로 티샷 잘 나와서 세컨 좋은 자리에서 칩니다. 벙커 앞쪽. 아, 지프로 세컨, 지프로도 티샷 잘 나왔고요.
아우, 뒷다운 힘드셨네.
남은 거리 몇 미터?
한 90m 됩니다.
아, 티샷 여기까지. Second shot 90m 남았습니다. 아, nice.
짧을 것 같은데?
살짝, 아, nice on.
아, 좋습니다.
조금 길었다. 많이 길었다.
아, 제대로 안 맞아. 자꾸 퍼터가.
파이팅!
은근슬쩍 버디 퍼져, 은근슬쩍.
그래서 기분이 좋았구만. 오, 크.
어디나 잡게 해야겠다. 짧아.
우리가 부장회비를 한 달 25만 원 현금으로 가져갔어.
와.
Nice!
Nice!
고기야. 좋다.
아비.
양파.
오케이.
양이.
아우, 보기.
아우! 이걸 또 보기.
보기, 보기.
이상하게 2m 안쪽을 10개 중에 9개 못 넣어.
공을 잘 봐줘야 돼.
어이구!
밀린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뭘.
자, 이 나갔다.
나도 밀린다.
그만, 볼!
자, 3번 홀 파3고요. 박프로님의 티샷.
<laughs> 다들 왜 이래.
<laughs> 오랜만에 나와서 다들 샷들이, 저희는 오랜만에 나오지도 않았는데 전 죽었네요. PD의 티샷 대략 한 115m 언저리쯤 돼 보입니다.
벙커를 노리겠습니다.
벙커를 노리겠답니다.
샷.
살짝.
저기 섰는데 왜 절로 가죠? 오, nice! 어? 뭐 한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생각 없이 그냥. 야.
Nice!
우리 집 거 치는 걸 못 봐가지고.
공이 왔는데 안 보여요.
아이고,
어프로치는 역시나 못 치고요.
붙이면 돼.
너무 많니?
오, 잘 봤다. 에이.
3%는 끝내.
넷 중에 3명이 양했고요. 찌프로만 더블했습니다. <laughs>
맞바람. 조금 오른쪽으로 쓰셔야 되지 않나요?
아, 샷!
Good shot. 오, 멀리 간다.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아줌마들? <laughs> 일로 날라갈 것 같아.
자, 맞바람이라 탄도를 낮게 친다고 하는 찌프로입니다. 자, RPD 티샷
야!
샷입니다. 그리나 벙커 보고 저기 있는 벙커.
오! 왼쪽. 오, 많이는 나갔다. 벙커 앞에까지 갔다. 오, 진짜 간다.
여기 저건데 좀 빼놓고 쳐야 될 것 같은데?
점이 아니네.
아니 여기가 저거야.
<laughs> 진우?
진은
아이쿠.
이걸로 쳐야 되겠다.
오. 아이고, 짝 살짝 오른쪽.
확실히 어렵다, 노캐디가. 자, 좋다. 아우,
아, 둘 다 나이스.
흐른다.
까비. 오케이, 줄게.
좀 오른쪽인데 괜찮을까?
자, 5번 홀인데요. 옆쪽으로 산세가 멋있게 보입니다. 좀 높은 데로 좀 올라온 것 같아요.
돈다. Good shot. 한가운데. Nice nice.
나갔어, 나갔어. 가시죠.
아이고, 이거 나올 거야 아마.
막 문자에 막 8번 아이언 주우신 분, 우드 커버 주우신 분.
난리 났어 지금. 아까 보니까 난리 났더라고.
계속 뭐 오더라고.
아.
샌드 주스신 분도 많고.
<laughs>
여기까지만.
경치 좋지요?
저 OBT 있네.
어우, good shot!
오,
짧게 끊었는데?
바람에 불어가지고.
아, 왜 이렇게 많냐, 공이?
뒷땅. 와, 좋다.
네. 네 번째 샷인가 싶은데. 샷. 아이고, 막 이제 사방으로 다니네. <laughs>
오, 동시에.
야.
다시 나왔다! 튕겨서.
아, 파5 홀에서 전원이 힘겹게, 아주 아주 힘겹게 가고 있습니다. 전 이미 네 번째 쳤고요. 와피디는 다섯 번째. 아, 굴러서 갔다. 많이 갔다. 지프로도 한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아, 좋습니다.
아이고, 크다.
살짝 큰 것도 같아요.
아, 힘들어 나.
캐디가 클럽을 안 갖고 와가지고요.
힘들어 나.
힘들답니다, 캐디가. 역시 클럽을 그래도 굴러서 갈 거 다 갑니다.
어우, 야, 이런 거 아니에요?
그린이 되게 똑바로 된 것 같으면서 lie가 있어.
아, 나이스.
양파 몇.
여보, 이거 채 안 가져가요? 아, 못 쓰겠네. 클럽도 넘어가고.
어우,
아,
에라이씨.
아유, 오케이.
트리플.
뒷바람도 아니네 이거. 슬라이스 바람이구만.
밖에 없어. 아유,
괜찮아 괜찮아.
나도 똑같이 쳤네.
왜 멋있게 찍으려고만 하면은 아웃시가 나오냐?
아이고. 야, 신기하게. 하기래서.
좋아!
그렇지.
야,
잘 쳤다. Nice on.
오예!
아, 근데 드라이버라 런이.
넘어간 것 같아.
이것 좀 갖고 가고.
넘어갔어, 넘어. 골프 물어보자.
태워봐.
오, nice on!
얼른 와요.
가래.
네. 사람이 것 같네.
<laughs>
멋있게 보내면서.
짧아서 오르막 어프로치 합니다. 다시 10% 나이스. 박프로님도 온그린. 좋았는데 조금만 셌으면 딱이었는데.
아우,
민규 씨 잘했다.
뺄까?
안 가릴 것도 같은데.
야이코, 오케이.
아닌가? 고기인가?
더블 아니야, 더블?
더블이야? 쓰리파 됐어?
세, 세, 세.
들어갔어!
오!
<laughs> 아, 이게 뭐시야?
<laughs> 오,
야, 그 방향이야. 그래, 맞아. 근데 그만 가.
오케이.
자.
자, 이 홀은 해저드가 애매한 거리에 있어서 드라이버를 치기는 좀 거시기 하고요. 10%는 여기서 클럽 보이지 모르겠지만 150m 피칭으로 친다고 지금 <laughs> 피칭을 하고 유틸리티를 칩니다. 아이고 샤. 좋아 좋아. 안 빠져 안 빠져. 200이라서 좋은 데 갔다.
나갔다.
나무 맞는 소리 났는데?
피디는 아, 좋은 데 갔다.
오빠랑 똑같은 데로 갔다.
네가 좀 더 간 것 같아.
응, 맞아. 헉, 와우! 와우! 탈출!
탈출.
Not bad, not bad. Nice on.
피디 티샷 잘 쳐갖고 second 칩니다. Two on 가능한 거리고요. 잘 쳤는데 올라간 것도 같고 가서 봐야 되겠습니다. 좋다. Nice on. 아, 이것도 좋다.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가서 보면 멀지도 몰라. <laughs>
멀다.
멀다니까 여기.
<laughs> 멀어, 멀어.
용인 브레이크.
아, 눈을 이런 식으로 속이나.
착시 <laughs> 용인 브레이크.
멀리.
자, 와피디의 버디 퍼트입니다. 약한 것 같은데 방향도 엄하고. 네, 박프로님의 보기 펫.
아, 너무 약하게 쳤어.
이것도 약하고
바람이 불어요, 근데.
지프로는 파풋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많이 온다고? 이건 바람이야. 바람이야.
가다 멈추잖아.
바람이야.
아, nice. 이거 봐, 이거 봐, 바람이야.
아니,
아, 오케이.
안 멈춰, 안 멈춰, 바람에.
돌아와라. 돌아와라.
아이고,
아니요. 벌써 맞아?
괜찮아. 내리막이라서. 아, good shot. 오, 잘 간다. 다 갔어, 다 갔어. 이거 뭐 one on 아니야?
해저드가 없는데.
아, good shot이다. 이것도 잘 갔다.
Good shot.
얼른 와.
벙커 넘었다.
79m는 벙커? 아이고. 자, 내리막 라이에서 PD의 서드샷입니다. 잘 칠 수 있을 것인지. 역시 생크성으로 나서 벙커로 들어가네요. 아, 나이스 아웃. 아이고. 아유, 잘 올라왔다.
이게 뭡니까요?
그렇지. 치지 말라는 거 아니야?
여기 파4지? 오, 들어간다! 아이, 오케이.
까비 까비.
설마. 또 오른쪽 보고 가는데 가능성이 높다.
드라이빙 아이언을 꺼낸 지 프로입니다. 아, good shot. 아, 근데 좀 밀린다. 이거 바람 타는 것 같아. 급하게서.
꽉 잡아본다.
아, 잘 쳤다.
맛이네, 이거 바람이.
아, 이거는
와!
4명이 드라이버 티샷을 쳐서 3명이 오비 나왔습니다.
아웃. 좋아.
아, 좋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조금 긴데. 정현 씨 라이브 보면 되겠어. 이렇게 흐르는구나.
오, 잘 쳤어.
엄청 흐르네. 많이 봐야 되겠다.
아유, 어림도 없겠다.
더 쳐야 돼, 더 쳐야 돼.
어림도 없겠어.
흐른다고 이쪽으로. 민경 씨 이쪽으로 확.
이쪽 좋았으면 좋겠다.
좋다. 타야 돼, 타야 돼.
아, 좀 약해, 약해.
약해. 아, 왜 졸로 휘냐?
안 약해, 안 약해.
안 약해, 안 약해.
안 약해.
오!
아유!
아비. 더블. 우와.
아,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아우. 오케이.